술의 신 디오니소스는 달의 여신 다이아나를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다이아나는 디오니소스를 사랑하지 않았죠. 이 사실을 안 디오니소스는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자신의 앞을 지나가는 첫 번째 사람을 호랑이로 물어 죽이게 하겠다는 저주를 내리는데요. 때마침 아메지스트라 불리는 고결하고 아름다운 여인이 디오니소스 정원 앞을 지나가게 되는데 그의 저주에 따라 그녀는 호랑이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아메지스트는 다급하게 다이아나 여신에게 기도했고 기도를 들은 다이아나는 자신이 너무 늦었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아메지스트를 순백색의 수정으로 변신시켰습니다. 목숨은 구했으나 아메지스트는 보석에서 다시 인간으로 돌아오지 못했죠. 보석으로 변한 아메지스트를 본 디오니소스는 자신이 내린 저주를 후회하며 자신의 포도주를 보석 위에 부어줍니다. 그렇게 탄생한 보석이 바로 보라색 수정으로 불리는 자수정 아메지스트입니다. 그런데 그리스 신화에서 시작된 이 자수정 중 세계 최고가를 기록한 보석이 울산광역시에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이월의 탄생석이기도 한 자수정. 자수정의 특징은 푸른색과 붉은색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 전체적으로 보라색 빛깔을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푸른색은 하늘을, 붉은색은 인간의 피를 상징해 하늘과 인간을 이어주는 보석으로도 불리는데 이런 이유로 색이 진하면 진할수록 귀한 보석으로 인정받습니다. 수정류는 자수정, 연수정, 흑수정, 백수정 등으로 나뉘는데 이 중 자수정이 가장 귀하고 그래서 유일하게 보석 취급을 받습니다. 자수정은 정확히는 석영, 그중 보라색을 띠는 경우를 말하는데 이 보랏빛은 광물 형성 과정에서 금속성 불순물이 섞이고 자연 방사선의 영향으로 변색되어 만들어집니다. 워낙에 귀한 색을 띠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루비, 사파이어, 에메랄드와 더불어 세계 오 대 보석 중 하나로 꼽힙니다. 그런데 자랑스럽게도 세계 최고급 자수정은 대한민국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한국에는 소위 삼 대 불고기가 있습니다. 서울식과 광양식 그리고 언양식 불고기인데요. 서울 불고기는 육수가 자작하고 채소와 당면이 들어가는 게 특징이고, 광양 불고기는 주문 즉시 양념한 다음 석쇠에 구워 먹는 방식이며, 언양 불고기는 미리 양념에 재워놓아 숙성한 불고기를 석쇠에 구워서 내놓습니다. 그런데 그중 언양불고기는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지역을 나타내는데 바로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입니다. 그리고 이 언양불고기가 한국 삼 대 불고기로 자리 잡은 것은 자수정이 한몫했죠. 왜냐면 울산광역시에 바로 세계 최고급 자수정을 채굴하던 광산이 있었으니까요. 한국에서 채굴하지만 세계 최고 품질을 인정받았던 자수정은 채굴이 한창이던 천구백칠십 년 당시에도 비쌌습니다. 그래서 자수정 광산 노동자들의 주머니 사정은 다른 지역 노동자들보다 넉넉했기 때문에 농담 반 진담 반 섞어 광산에서 자수정 한 개 주워와 불고기와 바꿔먹었다고 이야기할 정도였죠. 그런데 우리나라 대표 보석이 자수정이라고 하면 잘 모르는 분들이 있습니다만 자수정은 천구백팔십칠 년 대한민국 국석으로 지정되었을 정도로 우리와 인연이 깊습니다. 우리 역사에서도 예로부터 가장 널리 쓰이고 오랜 기간 귀하게 여겨진 보석이기도 하죠. 무려 신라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니까요.
경주 금령총에서는 오, 육 세기경의 자수정 장신구가 출토됐는데 이로 봤을 때 삼국시대 또는 그 이전부터 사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안압지에서 발굴된 진단구에서도 자수정이 확인됩니다. 이렇듯 우리 조상들은 최소 천육백 년 전부터 자수정을 채취해 장신구로 사용한 겁니다. 자수정의 세계적 산지는 한국을 비롯해 브라질, 우루과이, 볼리비아, 아르헨티나 등 남미 국가와 아프리카 잠비아, 나미비아 등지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울산에서 채굴되는 언양 자수정은 세계 규모에서 최상급인 것은 물론 타 지역의 자수정에 비해 붉은색 비율이 월등히 높아 진하다 못해 검다고 느껴질 정도인데요. 그래서 미국 보석연구원은 언양 자수정을 색상, 경도, 투명도 등에서 세계 최고 품질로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언양 자수정의 해외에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건 안타깝지만 천구백 년대 초 일제강점기 시절입니다. 자수정의 보랏빛이 일본 왕실의 상징색이어서 다른 보석들 중 특히 자수정을 선호했죠. 이러한 선호도는 광복 후에도 이어졌는데요. 광복 후 언양 광산 일대 산주들은 원시적인 도구를 이용해 자수정을 채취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각자 거래를 하는 탓에 값이 들쭉날쭉하고 제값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죠. 그러다 천구백칠십오 년 산주들이 중심이 되어 협동조합을 결성하고 공동생산 체제를 갖춘 후에야 겨우 안정을 찾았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일본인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사간 보석도 자수정이었는데 유명세를 타기 시작하면서 언양읍 일대에만 약 팔십 개가 넘는 가공공장이 생겼고 서울에서 자수정을 사러 오는 이들을 위해 언양에만 스물여 개의 요정이 성업을 이룰 정도였습니다. 정부 역시 자수정 채굴이 체계를 갖추어가자 천구백팔십일 년 이를 법정 광물로 지정했고 본격적인 광산 개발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광산에서 자수정 원석을 캐내고 언양 등지에서 완제품으로 가공해 국내외로 유통했는데 반지, 목걸이, 브로치, 넥타이핀, 커프스 단추 등으로 쓰였습니다. 미국 보석연구원에서 언양 자수정을 세계 최고 품질로 인정한 것도 이 즈음이었는데 외국인 관광객 역시 한국으로 여행 오면 의뢰 자수정을 사갔기 때문에 엄청난 외화를 벌어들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품질이 너무 높았기 때문일까요? 시간이 흐르면서 값싼 외국산 자수정이 수입되고 이것을 언양 자수정으로 둔갑해 팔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수정은 원석 상태에서는 품질의 차이가 명확하지만 가공 후에는 일반인들이 그 차이를 알아보기 힘듭니다. 또한 광업권을 가진 몇몇 업체가 자수정을 독점 개발하면서 결국 가공공장과 가공기술자들이 떠나버렸죠. 그렇게 천구백구십 년대에 접어들면서 거의 명맥이 끊어지고 마는데요. 그렇게 우리나라 국석 자수정의 이름도 조금씩 잊혀져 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의문이 생깁니다. 왜 유독 우리나라, 특히 언양 자수정이 세계 최고의 품질을 자랑했던 것일까요? 언양 자수정이 유독 좋은 평가를 받았던 이유는 환경적인 차이 때문입니다. 사계절이 뚜렷한 한국의 기후 조건은 자수정 결정 경도를 높게 만들었고 지하에 깊고 산소가 풍부한 지하수에서 형성된 덕분에 자수정 결정 내 갇힌 수소 및 산소 정도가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이런 환경적 차이 덕분에 언양 자수정에는 진홍색의 바늘 및 곤충 모양이 나타나는데 이는 오직 언양에서만 생산되는 자수정에만 나타나는 특징이기도 합니다.
흥미로운 건 하나 더 있는데요. 영상 초반 고대 전사들이 치유를 목적으로 이를 지니고 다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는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그리고 언양 자수정을 포함한 우리나라 자수정은 그 효과가 뛰어났다고 하는데요. 실제 중국 의학서 동의광물약전은 자수정이 허약해진 심장을 강화하고 각종 진통과 염증의 치유력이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자수정이 건강에 효과가 있는 것은 보석에서 다량의 원적외선이 방사되기 때문입니다. 한국산 자수정은 순도 구십구 점 칠 퍼센트의 규소가 주성분으로 불순물이 거의 없고 완전한 분자구조의 육방정계 결정체입니다. 평균 삼십칠 도에서 인체에 유익한 원적외선이 구십일 퍼센트나 방사되는데 이는 무기광물 중 가장 강력한 것이며 초당 삼만 이천칠백팔십육 킬로헤르츠의 안정되고 규칙적인 파장을 발산하는 등 생체 활성 에너지 효과가 크다고 하죠. 다만 이는 순수한 자수정의 이야기일 뿐 시중에서 파는 자수정의 칠십 퍼센트는 인조자수정, 나머지 삼십 퍼센트의 상당수도 수입된 자수정입니다. 결국 치유 효과를 보려면 한국산 자수정을 지녀야 하는 것이죠. 일부는 좋은 빛깔을 내기 위해 약물이나 방사능 처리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건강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 보석이지만 이제는 명맥이 거의 끊긴 자수정, 하지만 그 기억까지 사라진 건 아닙니다. 호랑이가 사라졌지만 범이 여전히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동물인 것처럼 흔적은 남아있고 또 그것을 추억하는 장소도 남아있죠. 울주군 상북면 자수정로에 자리한 자수정 동굴나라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한국 자수정 산업관광을 거쳐 이천칠 년 다시 상호를 바꾼 영남 알프스 레저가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국내 최대 동굴 테마파크 자수정 동굴나라를 개장하여 운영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동굴 테마파크로 총 오십만 제곱미터입니다. 언양 자수정의 명성을 잊지 않기 위해 언양 자수정을 세공해 소량 판매하는 판매 전시관도 운영되고 특히 신비스러운 자수정이 무더기로 나왔던 당시의 모습을 자연 상태로 재현해 놓은 자수정 정동의 경우 자수정과 마네킹들이 당시 채굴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자수정 광맥 역시 대한민국 땅에서 완전히 끊긴 건 아닙니다. 잊을만 하면 관련 소식이 전해지곤 하는데요. 아이엠에프 시절 언양과 상북, 삼남면 일대 자수정 매장량이 여전히 수억 톤이라는 추정이 있었으며 이천일 년 울산에서 자수정 광맥이 새로 발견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었습니다. 물론 천구백칠십 년대 화려했던 시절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우리나라 자수정이 세계 최고로 인정받았었다는 추억은 여전히 기억 속에 남아있습니다. 가끔 우리나라는 땅도 좁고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다라는 말을 합니다. 물론 석유나 천연가스 같은 귀중한 자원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때 세계 삼 대 금광이라 불렸던 적도 있고 이처럼 세계적인 자수정이 채굴되기도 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보석이나 금이 아니라 그걸 기억하는 방식이지 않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dcmentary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